안녕하십니까, 박사입니다. 지금 국제무대에서 가장 외교를 잘하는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. 제가 중국을 칭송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옆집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도 잘 봐야 한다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시진핑이 마크롱을 끌어당기는 것을 보면 아주 절묘합니다. 프랑스의 마크롱은 러시아에 쉽게 대들지 못하고 미국으로부터는 견제를 당하는 처지입니다. 프랑스는 유럽연합을 대표하는 선두주자라고 자부해왔는데 요즘에는 꼴이 영 말이 아닙니다. 미국이 프랑스, 독일 대신 영국을 내세워 호전적인 폴란드를 유럽의 대표주자로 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국내에서는 벌써 오랫동안 시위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. 그런 차에 시진핑이 마크롱에 큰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. 시진핑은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에서 과감히 탈피해 중국과 가까워진 전례를 프랑스도 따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바라는 대로 됐습니다. 마크롱은 서방이 절대로 중국과 경제 디커플링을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중국 항공 기자재 집단이 백육십 대 에어버스를 구매하겠다고 선포하자 마크롱은 아주 신이 났습니다. 재잘대기를 좋아하는 마크롱의 장광설을 시진핑이 참을성 있게 들어준 데다 아주 극진한 대접을 해줬기 때문입니다. 마크롱이 베이징에 이어 광저우를 방문하자 시진핑도 광저우로 내려가 그에게 차 대접을 했습니다. 국가 원수가 타는 홍치 리무진으로 모셔다가 시진핑과 마주 앉아 경치 좋은 송유현에서 차를 음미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. 이렇게 나란히 앉는 것을 중국어로는 핑치핑주어라고 합니다. 격이 없음의 상징으로 주종 관계가 아니라는 의전입니다. 몇 미터 거리를 두고 앉힌 푸틴과는 달리 넌 잘 봐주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기에 충분했습니다. 시진핑은 마크롱에게 마치 형처럼 살갑게 대했습니다. 프랑스만 품에 안으면 유럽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시진핑은 마크롱에게 전통악기 구친으로 연주하는 까오산 류수이라는 곡을 감상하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는 즈인이란 한자어 표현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. 즈인이란 한마디 하면 척 알아듣는 친구 간의 우정을 의미합니다. 시진핑이 마크롱에게 열심히 설명합니다. 시진핑은 마크롱이 말귀를 알아듣는 것 같은 반응을 보이자 흡족해합니다.
마크롱은 광저우의 중산 대학도 방문했습니다. 손문의 이름을 딴 대학으로 영어로는 순야센 University라고도 합니다. 학생들이 마크롱의 손이라도 잡아보려고 난리가 났습니다. 마크롱도 흥분해 양복 저고리를 벗었습니다. 아프리카 방문길에서는 눈총만 받다가 중국에서 스타 대접을 받으니 마크롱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. 중국 애들은 인문교류란 단어를 엄청 좋아합니다. 하여간 말을 가져다 붙이는 데는 선수입니다. 마크롱은 중산대학 강연에서 간단한 인사말을 맨더린과 광동어로 하는 재롱도 떨었습니다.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